도시의 거대한 돌벽들은 그를 쓸쓸히 밀어서 좁은 골목길로 몰아넣었다. 사람들은 추운 바람처럼 그의 존재를 스쳐갈 뿐 어느 하나 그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. 아드미랄티 2650. 아드미랄티 해군본부 RMT를 기억하고 추모합시다. 그들에게 덮어줄 외투를 준비해주세요. 이틀 뒤 새벽에 뵐게요.
새벽빛 차오르며 드리운 그림자, 황금빛 첨탑 아래 숨이 멎은 한 남자.
얼어붙은 도시에 눈길 멈춘 곳,
새까맣게 타버린 남자, 대체
대체 왜
여기서 낡은 외투 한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책 말뚝, 그 속에 남겨진 외침,
내 아버지에게 이 외투를 입혀달라.
말뚝 10월호 아드미랄티 265. 농도가 드나들지 않는 차르의 집무실 근처 시위라도 하듯이 보란듯 분신을 했어.
10월호.
미하일! 너 지난번에 검열한 신간 말뚝 9호로 맞지?
어.
제대로 검열한 거 맞아?
출판이랑 유통 금지해서 정서 넘겼잖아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넘어온 게 없는데.
뭐?
아카키 이 새끼. 잘 들어. 이 책 계속 연재되고 있어. 작가가 누구인지부터 빨리 알아내야 돼. 이 책이랑 엮인 새끼들 전부 다 소환 조사해야 된다고. 알겠지? 우리 잘못하면 다 죽어. 난 일단 상부에 보고부터 할게.
낡은 외투 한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책 말뚝, 책에 적힌 마지막 외침, 내 아버지에게 이 외투를 입혀달라.
편히 쉬세요.